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오늘 정말 좋은 링컨의 컨티넨탈 대형 플래그십 세단 내용 정말 좋기 때문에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정식 모델명은 링컨의 컨티넨탈 3.0 AWD 리저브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가성비가 정말 좋은 미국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죠. 주요 옵션이라고 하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18년식부터 들어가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간 모델에다가 반자율 주행 가능하면서 전좌석 마사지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와 around view까지 들어가면서 도어 쪽으로는 압축 도어까지 들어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피커 또한 고가의 스피커인 레벨 울티마 스피커까지 들어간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펙 같은 경우에는 2018년 5월 등록에 키로수 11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빵원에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보증 처리 또한 가능하지만 6개월에 1만 킬로 출고 후에 추가 보증까지도 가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들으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1등 중고차에서 2290만원에 판매할 차량이고요. 제가 여지껏 준비했었던 컨티넨탈 중에서 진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으면서 정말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깔끔한 black body를 가지고 있고요. 바로 전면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주간주행등 작동시켜놨습니다. 광량 우수하게 나오면서 보시는 것처럼 LED 헤드램프로서 시인성까지도 훌륭하고요. 링컨의 상징적인 와이드한 큼지막한 그릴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크롬 자국에도 물때 자국 보여지지 않으면서 전방 카메라부터 전방 센서판과 곳곳에 크롬으로 블랙과 정말 잘 어울리는 조화로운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마저도 양호하고 입고된 지도 일주일도 안 된 차량입니다. 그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되고요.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휠은 20인치 휠로서 멋스러운 휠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네 짝 다 양호한 컨디션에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50% 정도 남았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상단으로는 엄청 와이드한 파노라마 선루프로 인해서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루프 컨디션마저도 양호하고요. 사이드미러 쪽으로는 사이드 리피터와 후측방 경보 기능, 사이드 카메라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액세스 기능이 이쪽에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차키가 없어도 이 비밀번호 패턴을 입력하면은 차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도어 캐치가 이 글라스 테두리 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실 때도 조금 더 편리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좌석 말씀드렸다시피 압축 도어가 있다 보니까 문을 조금 더 편리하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 광상태 측면부도 정말 훌륭하면서 곳곳에 크롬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링컨 컨티넨탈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이드하면서 연결된 요즘 트렌드에도 걸맞는 테일 램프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광량 또한 우수하면서 뒤쪽으로는 엠블럼이 레터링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깔끔한 컨디션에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또 아래쪽으로는 큼지막한 머플러 팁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도 보여드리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열리면서 공간성도 깊이감 좋고 꽤나 넓기 때문에 골프백 2개 정도 무난하게 실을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매트 사용했기 때문에 컨디션은 훌륭하고요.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올바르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처럼 링컨의 컨티넨탈 3.0 4륜구동의 가솔린 6기통 차량 살펴보셨는데 실내에도 많은 옵션이 있으니까요. 바로 보여드리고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시트 자체가 약간 착석감이 좋게 만들어진 시트 디자인으로서 착석감도 정말 훌륭하면서 몸을 쫙 감싸주는 시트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는 레벨 울티마 스피커부터 이쪽에 전동 시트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앞좌석 쪽으로 마사지 시트와 열선 통풍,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으면서 전좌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도 한번 걸어보면 버튼식 시동으로 걸 수가 있습니다. 시동을 걸게 되면 핸들과 이 시트의 이지 액세스 기능으로 내 포지션을 맞춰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고 내릴 때 용이한 기능인데 시동 걸었습니다. 일단 핸들로 전해지는 진동 전혀 없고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엄청난 정숙성을 보여주는데 바로 계기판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실주행거리는 11만 464km 주행한 차량에 계기판 또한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으로 사용할 수가 있으면서 상단 보시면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18년식이기 때문에 추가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속도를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 내려오시면은 아래쪽에 오토 라이트와 약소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곳곳에 우드 그레인이랑 크롬 몰딩으로 인해서 고급짐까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로 앞차간거리 조절 가능하고요. 이 좌측 뒤편에 차선 이탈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양쪽으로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뒤쪽으로 paddle shift와 오토 레인 센서부터 전동 핸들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자, 화면을 오른쪽으로 넘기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사용 가능하시면서 이 multi contour 시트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 마사지 시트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 ambient light 색상과 밝기 조절까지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around view도 잘 나와주고 있고요. 또한 이 기어 노브 자체가 요즘 트렌드에 걸맞는 버튼식 노브다 보니까 조금 더 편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측편으로는 오토 홀드와 주차감지 센서, 자동 주차 기능, 모니터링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오디오 작동 버튼대부터 공조장치와 오토 에어컨, 열선 통풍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깊숙한 수납 공간과 아래로 쭉 또 한번 내려오시면은 ambient가 나오는 컵 홀더 2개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도 이렇게 1단과 2단 방식으로 개폐가 가능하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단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바로 뒤쪽으로 넘어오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S short body보다 조금 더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고요. 상단으로는 와이드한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에 엄청난 개방감을 풍부하게 느낄 수가 있고요. 가운데 쪽 비춰드리면은 2열 좌석 에어 벤트와 수납 공간, armrest 쪽으로는 이렇게 컵 홀더 2개 들어가 있으면서 오디오 작동할 때 쓰시는 조그마한 모니터 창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래쪽으로 독립공조 시스템과 열선 통풍 전부 다 들어가 있으면서 리어 선커튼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수납 공간이 또 한 번 나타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도어 트림 쪽에도 마사지 시트와 전동 시트 또한 사용 가능하면서 선커튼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챙겨갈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을 살펴보셨는데, 나는 2000 초반대 엄청난 가성비를 누릴 수 있는 이 수입 대형 세단을 원한다 하시면 이 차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요. 바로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00 초반에 정말 극강의 가성비를 누릴 수 있는 아메리칸 대형 플래그십 세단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가솔린 6기통 3.0 AWD 4륜 모델이고요. 반자율 주행부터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올인원 등 정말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죠. 있는 옵션보다 없는 옵션 말하기가 더 어려운 차량입니다. 정말 극강의 가성비를 누릴 수 있는 대형 수입 세단 찾으셨던 분들 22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량들 정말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1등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